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대화 음, 두 쪽짜리예요. 네, 살펴보고 어, 설명 듣고 신나게 따라 읽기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어, 랄라 English 채널에서는 지금 이게 이제 비유입니다. 대화 두 쪽짜리. 이게 좀 어려우면은 그 아랫 단계인 에이유 대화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통 에이유 대화도 외우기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이거 외워보시고 힘드시면 에이유로 빨리 내려가셔서 실력을 연마하고 오시면 쉽게 올 수 있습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오늘이 벌써 네, 칠십 번째예요. 일 번부터 해오신 분이라면 지금 대화가 좀 잘 되십니다. 네, 슬슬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네, 그런데 보통 때 공부하고 있으면 몰라요. 예, 실제로 외국에 나가서 어, 뭐 일부러 내가 대화하려고 한 사람 별로 없고요. 어, 우연한 기회에 대화가 톡 튀어나올 때 그때 너무너무 깜짝 놀라세요. 예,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계속 많이 봐왔기 때문에 뭐 제가 어떻다고 말씀을 안 드려도 그렇게 어, 경험을 하고 오시니까 오셔서는 어, 셀프 간증을 하십니다. 예, 제가 안 물어봐도 간증을 하세요. 네, 그래서 즐겁습니다. 예, 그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뽑아서 이렇게 취미생활을 해놨더니 이렇게 효과가 있을지 몰랐는데 너무너무 즐거워하세요. 예, 저도 영어가 즐거우니까 하는 거죠. 네, 볼게요. Hello. 안녕하세요죠. 전화일 때는 여보세요지만 여기서는 직접 만난 거예요. 안녕하세요. How can I help you? I가 주어죠. 제가 당신을 how, 어떻게 도와드려도 되나요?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죠. Can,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도 좋다 라는 뜻이에요. How가 없어도 같은 뜻이에요. Can I help you? How가 없으면 can I help you 하고 올라가겠죠? 근데 how가 들어가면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 읽죠. 그래서 how can I help you? 이렇게 되죠. How가 없으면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올라갑니다. 의문문은. 그런데 의문사가 있으면 끝이 내려가요. How can I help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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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려갑니다. Help가 예, 뿌가, 뿌가 돼요. 뭐예요? 경음화, 된소리화가 됩니다. 그래서 help you보다 help you, help you, help you, help you, help you. 뿌 발음처럼 경음화, 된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help you, how can I help you? How can I help you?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는 뜻이에요. Hi, 네, 안녕하세요. Hello라고 인사하면요. Hello라고 대답해도 되고 hi라고 인사해도 대답해도 됩니다. Hello와 hi는, 아, hello와 hi는 음, 마구 막 씁니다. Hello 그럴 때 hello 대답해도 되고 hello 그럴 때 hi 대답해도 되고 hi라고 먼저 그랬을 때 hi라고 대답해도 되지만 hi라고 음, 인사했을 때 대답을 hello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How much is the ice cream? 아이스크림이 주어죠. 네, ice, I가 어, 모음이에요. 그래서 the ice cream 하지 않고 the ice cream, the ice cream, the ice cream 이렇게 돼요. 이게 주어인 거예요. 아이스크림이 how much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마찬가지로 how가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갑니다. How much is the ice cream? 아니고 How much is the ice cream? 내려가죠. How much, how much is the ice cream? 하고 끝이 내려갑니다. How much is the ice cream? How much is the ice cream? How much is the ice cream? 끝이 내려갑니다. 네. How much는 가격. 얼마인지 물어볼 때 how much죠. 그래서 여행 영어 다 몰라도 how much만 알고 가시면 되죠. 네, how much, how much 하고 돌아다니면 됩니다. 네. 그래서 아이스크림 얼마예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끝이 내려가고요. It depends on, depend on 하면요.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좌우된다 라는 뜻이에요. 뒤에 거에 좌우돼요. 그것은 어, 가격 말하는 거죠. 아이스크림 가격. 그것은 사이즈, 크기마다 달라요. 이 말이죠. 크기에 달려있다. 크기에 좌우된다. 어, 크기마다 다르다라는 거죠. depends인데 발음을 depends 하지 않고 depends, depends에서 d가 발음이 묻힙니다. 튀어나오지 않아요. depends, depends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카드 다섯 장 할 때 five cards 하지 않고 cards 하듯이 d가 발음이 묻힙니다. 그래서 five cards, five cards depends on, depends on 이렇게 되죠. 그것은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크기마다 다릅니다가 되죠. Small cup, 작은 컵은 five dollars예요. 네, 오 달러이고요. Medium, 중간이죠. Medium 아니고 medium이에요. Medium, medium 하시는 분 많은데 아니에요. Medium이에요. Medium, 중간 사이즈는, 그러니까 medium 컵이 줄여진 거죠. 예, 중간 사이즈 컵은 컵에다 넣어드리면 십 달러, ten dollars가 됩니다. 그래서 일 달러는 어떻게 되죠? 원 달러죠. S 안 붙죠. 근데 이 달러부터는 복수니까 two dollars S가 붙는 거죠. two dollars, three dollars, four dollars, five dollars, ten dollars S가 붙습니다. And 그리고 large cup 줄여 있는 거죠. 예, 큰 것은 큰 컵은 십오 달러입니다. fifteen dollars, fifteen dollars, fifteen이죠. 네, 십오는 fifteen이고요. 오십은 fifty예요. 앞에 액센트 있어요. 그래서 이거 뒤에 액센트를 꼭 뒤에다 해주셔야지 오십 달러랑 헷갈릴 수 있어요. fifteen, fifty, fifteen, fifty, fifteen, fifty, fifteen, fifty, fifteen, fifty, fifteen, fifty, fifteen dollars, fifty dollars, fifteen dollars, fifty dollars. 네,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따라 하세요. 이거 구분 못 하시는 분 많습니다. 이게 뭐가 어렵다고 하지만 못 하십니다. 예, 본인이 지금 잘하고 계시다고 어, 착각입니다. 착각. 예, 이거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게 하나하나 주워 담을 때 내 실력이 완벽하게 됩니다. 예, 탄탄하게 됩니다. 뭐 완벽까지는 아니래도. 그래서 꼭 네, 제가 instruction 드린 대로 꼭 따라하세요. 여섯 번. 그래서 어, 넘어갑니다. fifteen dollars입니다. What size would you like? You가 주어죠. 그 다음에 would like는요, want나 같은 거예요. Would like, would like 하면은 원하다예요. 어떤 사이즈를 당신은 원하십니까? 어떤 사이즈로 드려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Would you 하지 않고 would you, would you, would you 이렇게 돼요. 구개음화라고 하는데 부드럽게 발음이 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did you 하지 않고 did you, did you, would you, could you 이렇게 되죠. Could you, would you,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이렇게 돼요. I will 의 줄임말이죠. I will take two smalls. Small cups의 줄임말이죠. 두 개의 작은 것들, 작은 컵들과 그리고 한 개의 중간 컵을 나는 take, 가져갈게요. 택할게요. 택하다, 가져가다, 사다. buy의 의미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그걸로 할게요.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작은 거 두 개랑 음, 중간 거 하나를 할게요. 이렇게 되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What flavor? Flavor는 맛이죠. 어떤 맛을 당신은 원하십니까? Would like가 원하다라 그러죠. Want. 그래서 어떤 맛으로 드려요? 라고 물어봤어요. What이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 끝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what flavor? What flavor would you like? 하고 끝이 내려가야 돼요. What flavor would you like? What flavor would you like? What flavor would you like? 내려갑니다. 예. Would you, would you 이렇게 되죠. I'll take, I will take 똑같죠? 내가 뭐뭐로 정하겠다, 뭐뭐로 택, 선택할 거다 이 말이죠. 초콜릿으로 할게요. For 뭐뭐를 위해서 all three cups 모든 세 개의 컵들을 위해서 초콜릿 셋 다 셋 다 초콜릿으로 주세요 라는 거죠. 내가 택할 것이다. 초콜릿을 모든 세 개의 컵들을 위해서 초콜릿을 컵, 어, 택할 거다. For 쓴다는 거에 네, 잘 받으셔야 되고 그냥 잘 받으시는 게 아니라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면 나도 모르게 어, 여기 왠지 for가 들어갈 것 같아. 이게 바로 언어입니다. 넘어가죠. 네, 그래서 두 쪽짜리니까 여기가 끝인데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를 꾹 누르시는 타임 이 초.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Sounds good. 뭐의 줄임말이냐면 that sounds good의 줄임말이에요. 혹은 it sounds good의 줄임말이에요. 그것은 좋게 들린다. sound가 동사예요. 뭐뭐처럼 들린다. 뒤에 것처럼 들린다. S 붙은 이유는 it 다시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땐 동사 s를 붙이죠. 마찬가지로 sounds, sounds 하지 않고 sounds, sounds 아까 했죠. Cards 하지 않고 cards 하듯이 sounds good, it sounds good, that sounds good인데 너무 많이 쓰이다 보니까 그냥 이거 생략하는 거예요. 그런 게 뭐 있다 그랬어요? 원래 thank you가 아니라 I thank you죠. 나는 당신에게 감사한다. 너무 많이 쓰이니까 I를 생략하고 그냥 thank you, thank you 하고 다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it sounds good, that sounds good인데 많이 쓰이다 보니까 어, 좋아요, 좋아요 할 때 많이 <laughs> 쓰이다 보니까 음, it, that 생략해버리고 sounds good, sounds good 많이 쓰이는 용어는 이렇게 씁니다.
Do you want any topping? 우리도 토, 토핑이라 그러죠? 토핑. 위에다 얹, 얹어 먹는 거예요. 위에다 새로 뿌려서 얹어 먹는 것. Uh, on your ice cream, 당신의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토핑을 하나라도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any는요, 의문문에서 하나라도 혹은 조금이라도. 예. 조금이라도 원하십니까? 이 말은 혹시 원하세요? 이제 뭐죠? 혹시로 의역을 할 수 있어요. 혹시 토핑을 원하십니까? 라는 거예요. 예, 혹시 토핑 해드려요? 라는 뜻이죠. We have chocolate chips. 이제 토핑 종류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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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핑. 빙 발음 나죠? 토핑보다 topping, topping, toppings, toppings 되고요. Chocolate chips. Chip은 이제 잘게 쪼갠 걸 말하죠. 그래서 초콜릿 칩과 그리고 crunchy nuts. Crunch는 아, 바삭바삭한, 아삭아삭한 이 말이죠. 바삭바삭한 어, 땅콩, 견과류죠. 견과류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있다. 토핑을 가리켜, 토핑, toppings를 가리키는 거죠. Toppings, 토핑들은 어, 각각, each는 각각 하나의 이 말이죠. 각각 일 달러를 어, cost는요, 뭐뭐의 어, 비용이 들다라는 뜻이에요. 비용이 들다. 일 달러의 비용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 가격을 말하는 거죠. 일 달러를 들게 합니다. 비용이 들게 하다. 일 달러를 비용을 들게 합니다. 그러니까 각각 일 달러씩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죠. Toppings가 복수니까 여기 S 안 써요. 토핑이 단수면 costs가 됐겠죠. 삼 인칭 단수 현재 동사 s를 붙이는 거니까 이건 복수니까 상관없습니다. 어, yes. 네, 네, 맞아요. 이 말이죠. 네, 그렇게 해주세요. I will have crunchy nuts. 바삭바삭한 어, 견과류를 have, 먹을게요. 이 말이죠. 가질 거다 혹은 먹을 거다. 어, eat 대신에 have를 많이 쓰고요. Only on the medium, on the medium. 그 medium 중간 사이즈 위에만 이 말이죠. Only 단지 중간 사이즈에만 crunchy nuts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nothing on the small cups. 작은 컵들 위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는다라는 거죠. Nothing도 어디 걸려요? I will have에 걸리는 거죠. 아무것도 안 가질 거다. 작은 컵들 위에는 이 말이죠. Medium 사이즈 한 개에만, 그러니까 일 달러만 더 어, 내겠다라는 뜻인 거죠. Good choice, 좋은 선택이십니다. Do you need? Need는 필요로 하다. Else, 그 밖의, 다른 이런 뜻이죠. 그 밖에 다른 것을 any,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이 말이죠. 그 밖에 다른 것을 하나라도 필요로 하십니까? 그 밖에 뭐 필요하신 거 혹시 있으세요? 이거 뭘로 번역한다고요? 혹시로 의역하시면 됩니다. 혹시 다른 거 뭐 필요하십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아니요, 그걸로 됐습니다. That's it 하면 that's all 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다다. 예, 그게 끝이다. That's it, that's it. 그래서 엄청 많이 쓰이죠. 쇼핑하고도 이제 계산대에서 계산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that's it, that's it 이렇게 하죠. 예, 답니까? 네, 이게 다예요. That's it. 그게 답니다. 그게 끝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How would you like? Would like는 원하다죠. 그런데 to가 있으니까 want to죠. Would like to가 뭐랑 같다고요? 음, 비슷한 거예요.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하다 하죠. 당신은 어떻게 돈을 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니까 음, pay는 뭘로 하시겠어요? 이 말이죠. 어떻게 돈 내기를 원하느냐? Cash냐 아니면 credit이냐 이 말이죠. Cash는 현금이죠. 현금으로 내실 겁니까? 아니면 credit card의 줄임말이죠. 어, 신용카드로 현금입니까? 카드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둘 중에 하나 선택 의문문이에요. 의문문은 원래 끝이 올라가죠. 선택 의문은 끝이 내려갑니다. 왜냐? Yes, no 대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아니요, 이거 할래. 어, 어, 말이 안 되죠. 이거 할래? 아니면 저거 할래? 아니요, 이거 할래요. 말이 안 되죠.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이거 할래요. 이렇게 대답해야 되죠. 그러니까 선택하면 yes, no 대답할 수 없어요. Yes, no 대답할 수 없는 의문문은 끝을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 의문사 있는 의문문도 마찬가지예요. 의문사 있는 의문문도 어, 음, 음, 몇 시에 왔어? 그러면은 아니요, 일곱 시에 왔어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의문사 있는 의문도 끝이 내려가는 이유가 yes, no 대답할 수 없는 의문은 끝을 내려 읽어라 라는 법칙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끝을 의문문은 원래 끝이 올라가는데 끝을 내려 읽는 거는 yes, no 대답할 수 없는 선택 의문문과 의문사 있는, 의문사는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뭐 이런 거죠. 예, when, where, why 뭐 이런 거예요. 예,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간다. 그래서 어, 그래서 cash는 올려요. Cash or credit 이렇게 돼요. Cash or cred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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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습하세요. 선택 의문 이 억양 중요합니다. 이 억양을 잘 아실 수 있어야지만 어, 언어에 에, 적응을 할 수 있어요. 여기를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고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하세요. 네. I'll pay with my credit card. 나의 신용카드죠. 신용카드를 가지고 어, pay, 돈을 내겠다가 되는 거죠. 뭐 by를 써도 돼요. 신용카드에 의해서 돈을 내겠다 해도 돼. Pay, 지불하다, 돈을 내다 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설명을 들으실 때는 별로 어렵지가 않아서 다 알겠거든요. 근데 이거 절대 말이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신나게 따라읽기 파일을 클릭하셔서 어, 한 번 오 분짜리가 오 분 좀 넘습니다. 그래서 한 번 할 때마다 한 세 번 정도 따라 읽게 돼요. 그래서 한 번 따라 읽고 또 이제 심심할 때마다 한 번 따라 읽고 해가지고 어, 한 열 번을 클릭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삼십 번 되죠? 삼십 번 내지 오십 번을 그렇게 해서 쌓아가면 나도 모르게 줄줄줄줄 나오게 돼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한국말 공부할 때에도 국어책을 아니면 동화책을 막 줄줄이 줄줄이 계속 재밌게 읽잖아요. 무슨 뜻인지 모르고도 읽고 알고도 읽고 그래서 막 읽다 보면 무슨 뜻인지도 알게 되고 그게 바로 언어거든요. 그런데 영어는 우리가 그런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신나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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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많이 읽다 보면 신나집니다. 그래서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다 보면 나도 모르게 줄줄줄 나오는 게 그게 바로 언어예요. 그래서 어, 입에 버터 바르는 거죠. 버터를 많이 많이 치세요. 버터 안 치고 말 나오기 기다리면은 어불성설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좋아요 누르셨죠? 네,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고 꼭 내 걸로 가져가세요. 설명만 들으면 말은 안 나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